안녕하십니까. 할아버지 놀이터입니다. 예, 오늘은 할아버지 놀이터 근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작년 가을에 으름나무를, 아, 지난해 봄에 으름나무를 캐다 심었는데 올해 으름이 꽤 많이 달렸습니다. 먹을 때, 벌어질 때 되면은 엄청나게 굵을 것 같습니다. 얼음입니다. 얼음. 오늘은 무엇을 말씀드리려고 하느냐 하면, 예, 다래나무 수형잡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. 이게 다래나무입니다. 다래나무인데 종자는 용성 이 호 수포 다래. 이거를 지난 가을에 이 년생을 사다 심었는데, 이 년생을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그래서 이 다래나무 덫은 수평으로 이렇게 만드는 덫은 높이 만드나 얕이 만드나 수평입니다. 그래서 높이 할 필요가 없어. 이걸 한 삼 미터 높이 해 놓으면 발판을 놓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, 할아버지들은 한번 다이 놓고 올라갔다가 떨어지면은 영원히 가는겨. 그래서 일 미터 팔십으로 높이를 했습니다. 그래 수평, 수평으로 만들어 놔서 작업하기가 좋아. 이거 높이 놓으면은 발판을 나중에 다래나무 전지할 적에 이 다래 넝쿨이 베베 꼬이서 와이어를 타고 나가고 이래서 높이 해 놓으면 아주 전지하기가 고약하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야치해 놓으면 아주 전지하기가 좋아요. 근데 지난 가을에 사다 심었는데 이렇게 몇 개가 달렸어. 내년 봄에 가면은 많이 달릴 것 같습니다.
이거는 뻘건잎 산다래인데 삽목을 했다가 올 봄에 심었는데 이렇게 왕성하게 굵게 잘 크네. 예, 이렇게 슈퍼 용성 이 호가 몇 개 달렸습니다. 내년 봄에는 아주 많이 달릴 것 같아. 그래, 이거를 다래나무 수형을 이거 잡는 거를 나이론끈이나 고추줄로 짜매니까 나중에 끊어야 되고 아주 고약해. 그래서 이 양말목을 갖다가 이래 걸어놓고 양말목으로 당겨주면은 예, 아주 좋아. 그래, 클러내 버리기도 좋고. 예, 이렇게 수형을 잡습니다. 원래 한 가달만 올려야 되는데 이 왕성한 가지 하나가 밑에서부터 그냥 순식간에 올라와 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이제 나중에 저짝 거를 끊어내고 이걸 키우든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번에 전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 다래나무를 사왔을 적에 밑에 포트가 사발만 한 게 있어. 근데 그 포트를 거름을 전부 막 두드리 깨 가지고 흙이 들어가게 해 가지고 심어야지, 그 포트를 그냥 심으면은 뿌리가 미처 흙에 나가기 전에 수분이 없어 가지고 말라 죽는 확률이 많아. 그래서 이건 포도 다래나무는 삽목을 해도 되는 건데 밑에 뿌리가 조금만 있어도 엄청 잘 살아. 그러니까 새로 다래나무를, 다래나무뿐만 아니라 모든 나무들을 사다 심으려면은 밑에 포트를 그거를 깨지 말고 잘 심는 게 아니라 두드리 깨가지고 고추도 밑에 포트를 한 반 뚜 끊고 심으면 안 끊고 심은 것보다 엄청 활착률이 빠르고 빨리 크잖아. 그거하고 똑같이 이 다래나무는 포트를 안 두드리 깨고 심으면 말라 죽어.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 다래는 피발령이라는 산에서 캐다 심은 야생 산다래입니다. 토종 산다래. 근데 이 산다래를 내가 많이 캐다 심었었는데 이 나무 같이 많이 달리는 다래나무는 처음 봤어요. 얼마나 많이 달리는지. 이 나무 같으면 여러 나무 심을 필요가 없어. 한두 나무만 심어도 이삼백 킬로그램를 따. 내가 동영상 찍을 적마다 이 다래나무를 소개를 하는데, 그래서 요 휘, 휘무지를 해가지고 딴 사람들한테 몇 그루 주기도 했는데, 달리도 달리도 이렇게 많이 달리는 나무는 나 처음 봤어. 용성 이 호 다래 농장도 가봤는데 이 나무같이 이렇게 달리진 않아.